도움이 필요한 동반자가 있는 경우 스쿠트 항공은 전 노선에서 금연을 시행하고 있으며 전자담배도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특히 화장실에서의 흡연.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완전 쉽네.
그 추천 메뉴로 몇 개 시켜.
생각보다 크네.
괜찮다, 맛은.
그치? 냄새만큼 대만 냄새가 나진 않아.
맛은 괜찮네.
양파 맛있다. 양파 향이 엄청 나.
근데 한국 그냥 냉동 만두 맛이기도 해.
고춧가루 안 넣은 오이무침.
몰라?
이게 one two three의 기준이 있었는데.
파. 파 어디서 떠와 저거?
면을 한번 먹어볼게.
컵라면이 더 맛있어.
먹어본 맛이야?
그냥 밀가루 반죽 맛.
그 맛이 좀 신기해. 단짠 단짠.
싱거워 내 입에는 일단.
싱거워.
약간 물탄 맛이야. 국물이 녹진한 게 아니라 슴슴해.
그러네. 그러네.
느낌일 수도 있어.
뭐?
외국인이 설렁탕 집에 가서 소금을 안 넣고 먹고 있는 거.
오. 아니 근데 내가 지금 방금 소스 가져오면서 봤거든? 다 넣어서 먹고 있긴 해.
조금 더 컵라면 맛이었어.
진짜 조금 더 컵라면 맛이 나지? 귀엽지?
응, 응. 괜찮다 생각보다.
밀크티랑 딤섬. 딤섬이 더 귀여워. 저 이거 봐. 딤섬 간판.
봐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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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 대박.
땡기라고 돼 있어.
아, 짱 귀엽지 않아?
啊，我们在现场。
진짜 크다, 건물. 그치? 아니, 계단이 너무 많잖아.
1975년에 장제스가 죽고 업적 기리려고 76년에 만들기 시작해서 80년에 완공했네.
아,
야, 그러면 7, 80년대 만든 건물이구나? 야, 문도 있다.
80년에 딱 완.
여기가 비가 지도 때도 비 오니까 어지간한 길은 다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응.
건물 밑에를 이렇게 좀 파놨다고 해야 되나?
뚜껑이 있어. 맞아. 신기해. 여기 커피 맛이 제일 인기야.
커피. 이거보단 좀 작아요.
이거 봐, 커피. 사람이 엄청 많아 보이는데?
무슨 밥을 먹는데 사람들?
대충격.
One cash, one card. Two bottle. Okay.
더 귀여운데? 너무 귀여워.
지금
젓가락 받침.
엄청 가까운데요?
좌석이야?
좌석, 아니다. 귀여워. 두 개? 두 개 하나?
어. 앞접시 달랄까?
어.
아니, 냉채가 살짝 매콤하네.
응.
맛있다.
새우 통통한데?
엄청 맛있는데?
이게 국물을 많이 이렇게 해서 먹는 게 맛있다.
이거랑 이거랑 하나씩 더 시킬까?
그래야 될 것 같아. 나도 여긴 괜찮아.
아침에 먹었던 만두보다 맛있다. 피가 얇고 속이 알차.
어. 그 소스가 좀 맛을 돋궈줘.
아침에 먹은 건 고향만두 느낌이야.
고향 만두 좀 하위 버전.
어어어.
피 두꺼운 버전?
이건데 이거는 만두 맛집이다 하면 먹으러 올 만한? 짠.
짠.
그쵸, 이제 맛있는 거 먹어서, 입맛에 맞는 거 먹어서 기분 좋아졌네.
표정이 달라. 아까 거기서는 뭔가
침울했어?
뭔가 침울했어.
이제 여행 온 느낌 나.
보고 있지.
무슨 색 뽑을 거야?
갈색.
확신을 가지세요. 어?
어? 어? 어? 어? 어?
지금 좀 올라가다.
어? 아, 뭐해?
갖고 와.
소매치기야.
10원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아,
이거 힘이 부족하다.
여기서 안 하지네? 어? 어? 어?
어, 아, 아깝다.
아, 안 돼. 어? 어? 아, 씨. 어떡해. <laughs>
<laughs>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신중하게, 이럴 때일수록 신중하게. 멀리 있는 건 중요하지 않아. 어? 됐다. 아.
에이.
그냥 아까 길거리에서 그 줄 서 있던 그 호떡 같은 거 하나 먹었다고 생각하면 돼.
그래. 우리 안 먹었어, 우리.
<laughs>
간식.
그래도 억울해.
여기 근데 길거리에 널린 게 뽑기라 우리 집 앞에도 하나 있잖아, 숙소 앞에.
누나, 누나, 저건
어,
그것도 한번 해보자.
상술이어서 저걸로 본전 찾으려면 안 된다니까.
그래.
아, 근데 고놈 그거 주머니까지 있어가지고 딱 괜찮았는데.
그니까. 딱 거기에 동전 넣어서 들고 다니면 좋을 것 같은데.
뭔가를 넣을 수 있으면.
멋진 도전이었어.
여기야.
어, 시식해볼 수 있다.
시식도 있어.
먹어봐.
谢谢.
점 색연필.
종이 뜯는 거네?
예, 이거 실 내려가지고.
한잔 때려볼까?
짠. 그래, 새우 맛있어.
이거야?
응.
이게 새우야?
어, 새우.
아, 이게 두부야?
왜?
푸딩 같아 먹어봐. 계란찜 같은 느낌?
왜 한국이 맛집인지 알겠어. 그냥 무난무난해.
어.
나 별로다.
한 번씩 생강이 씹혀서 그 생강 맛이 팍팍 나.
그게 내 입맛에 안 맞나 봐.
다 나온다.
국기 모양으로 붙여놨어. 오, 싸다. 이거 냄새 좋아.
짠.
짠.